그리고 캡컷의 PC에서의 장점은 영상 위에 또 다른 영상들을 이렇게 올릴 수 있는데요. 올려놓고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배경에 재생되고 있는 영상 위에 이렇게 영상이 또 하나가 재생이 됩니다. 우리 뉴스 보거나 이제 이럴 때 사람 얼굴 옆에 이렇게 그림이나 영상 등이 나오죠. 이제 이 기능을 PIP라고 하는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휴대폰에는 PIP라고 이렇게 따로 이렇게 버튼이 아마 있을 거고요. PC에서는 그 버튼이 따로 있진 않습니다. 왜냐, 기본적으로 이렇게 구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drag and drop이나 더하기 버튼 누르셔가지고 이 화면에 들어가면 좋을 뭐 사진이나 영상 등을 이렇게 화면 위에다가 자막 넣듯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캡컷에서는 아주 좋은 기능 또 하나를 지원을 해주는 게 있는데요. 바로 크로마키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종업원 분께서 이 파란 색깔 장갑을 끼고 음식을 가져다 주셨어요. 캡컷에서는 이 특정 원하는 색깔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오려내기 탭 안에 크로마키를 체크해 주시고요. 여기 컬러 피커라고 하는 우측에 이 스포이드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제가 지우고자 하는 이 색깔을 터치를 해주면 이 색깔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값들을 이렇게 수정을 하면 화면에 보이는 이런 파란 색깔들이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자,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사라지게 돼요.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것은 검정 색깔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투명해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을 복사를 해서 이쪽에 붙인 다음에 여기 배경에다가 제가 예를 들면 이 음식을 배경으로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고 이거를 재생시켜 보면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은 이 색깔이 명확하게 따지지가 않아서 이렇게 나오지만 이 정도만 조절해서 이 손에 장갑이 원래 파란 색깔이었는데 이 배경에 있는 이 꺼바로우가 나오죠. 이게 바로 크로마키 기능입니다. 촬영했던 영상의 특정 색깔을 지정해서 그것을 투명하게끔 뒷단에 있는 장면이 보이게끔 하는 기능입니다. 실제로 제가 지금 이 촬영하고 있는 이 현장도 이 뒤에는 초록 색깔 천으로 둘러싸인 곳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편집할 때 크로마키 기능을 통해서 이 배경을 지워버리는 거죠. 투명하게. 그래서 우리는 화면 안에 저만 덩그러니 우측 하단에 나오게끔 편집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이 캡컷에서도 상당히 좋은 기능이 있는데요. 자동 오려내기 기능이 있습니다. 자동 오려내기 기능을 한번 실행시켜 보면 이 음식을 먹고 있는 이 주경환이 사람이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laughs> 이렇게 자동 오려내기가 되죠.
위치를 조금 아래로 한번 이동시켜 볼까요? 아래로 이렇게 이동시키면 배경은 음식이고 사람이 거기 앞에서 이렇게 음식을 먹고 있는 이제 이런 화면으로 편집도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을 이용해서 제가 강의 영상도 촬영을 하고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신기하고 너무 좋지 않나요? 제가 강의 영상을 만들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프리미어 프로라고 하는 그 영상 편집 전문 프로그램인데, 거기에서는 이 기능을 이렇게 보기 좋게끔 제작하려고 하면 손이 상당히 많이 가는 편입니다. 근데 캡컷에서는 이렇게 단순히 클릭 몇 번만으로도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이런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이런 기능들도 영상에 군데군데 좀 사용하셔가지고 조금 더 재미있는 영상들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화면 자막 외에 화면 전환이라든지 다양한 효과나 스티커들, 그리고 색 보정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